네, 저희 목소리를 남기는 것. 나의 목소리를 남기는 것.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28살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굉장히 노래를 사랑하고 공연을 사랑하고 이제 무대를 항상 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번에 지인을 통해서 이번 이런 기회가 있다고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보컬리스트다 보니까 저의 목소리를 일단은 관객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게 가장 중점이 될 건데, 요즘 시대도 지금 코로나라는 시대 때문에 이제 언택트로 사람을 만나지도 못하고 잘 모이지도 못하고, 무엇보다 안 그래도 없는 부산 공연 문화에 이런 기회들조차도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뭐 기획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오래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음악이라는 것을 살면서 하고 있는데 저의 목소리를 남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기회를 통해서 뭐 직접 이렇게 대면을 하고 공연을 보여드리고 또 공연의 환호성을 듣고 그렇게 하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또 비대면으로 하는 이 공연에 있어서도 부족하지만 위로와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공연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무대가 정말 싫은데.